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덥기 시작합니다. 오늘 올라오는데 이 복사열이 올라올 정도로 지금 날씨가 더운데, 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은 이제 편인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인성 중에서 이제 편인. 편인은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편인의 특징은 뭔가 이렇게 기울어져서 안정감이 없으니까 의심을 한다. 그 다음에 기울어져 있는 안정성이 약한 상태에서 내가 항상 주위에 확 눈치를 봐야 되겠죠? 눈치를 본다. 의심한다. 자, 이제 그런 게 편인 종류예요. 그러니까 편인은 항상 좀 불안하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자, 그런 상태에서, 자, 이 인성이라는 건 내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편인은 뭘 받아들이는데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받아들여서 그거를 이렇게 보편화시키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부분을 보고 다 본 것처럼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오류를 범할 수 있고 왜곡이 될 수 있겠죠. 그게 어떤 편인의 특성이에요. 근데 그 편인이, 자, 이제 한한 경우가 있고, 한한 경우, 난한 경우, 그 다음에 조한 경우, 습한 경우가 있는데, 오늘 사주의 특징은 한하고 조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원형을, 뭐 음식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원형 부패되지 않고 변하지 않고 우리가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얼려버리는 거죠. 이게 한한 경우에요. 그 다음에 아예 말려버리는 거야. 습기를 없애버려. 그러면 상할 수가 없어. 썩을 수가 없잖아. 아예 물기가 없으면. 그러니까 한하고 조한 경우는 변치를 않는다는 거야. 자, 오늘 사주는 이제 22살 먹었는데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복학을 해야 되나 봐요. 복학을 이제 해야 되는데, 좀 늦어가지고 이제 2학기 때 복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머니가 전화 와가지고 이제 속상한 게 뭐냐면, 보통 어머니 나이대가 되면은 옛날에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오면은 사람 된다고 그랬어요. 변한다고 그랬어. 저희도 군대 갔을 때 그때 한 3년 정도 하는데, 한 3년 정도 군대 생활 하면은요, 그 어깨 너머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기동량에서 듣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하게 내가 많은 걸 경험할 수 있죠. 그래서 집에만 갇혀있던 어떤 아들들도 군대 갔다 오면 이제 독립심도 생기고, 아, 내가 이제 군대 갔다 왔으니까 내가 알아서 쉽게 해서 자수성가할 수 있는 어떤 정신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변한다고 그러는데, 요즘은 군대 기간이 너무 짧고, 그리고 군대 생활이 어떻게 보면 너무 루즈해요.
요즘에 특히 이제 한 5년 동안 그동안 이 문재인 정권에 있을 때 군 생활이 어떻게 돼 있어요? 훈련을 안 한다는 거야, 훈련. 컴퓨터로 해서 어떻게 모의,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그게 훈련이, 그거는 사실 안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군대 생활이라는 건 먹고 자고 그 다음에 훈련하고, 먹고 자고 훈련하고, 이거 반복을 해서, 자, 위기 상황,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때 내가 그거를 견딜 수 있는 항상 마음의 준비가 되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훈련을 계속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든지 마찬가지. 내가 훈련을 안 해놓으면은 어떤 상황이 갑자기 닥쳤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군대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죽하면 뭐 핸드폰도 가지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군대 생활이 아니야, 완전히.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런 여건이 좀 편해진 건 있어요. 그렇지만 어머님이 이제 걱정하는 건 뭐냐면, 자, 학교 군대 가기 전하고 지금 군대 와서 변한 게 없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속 터져 죽겠다 그래요. 왜? 군대 갔다 와서 뭔가 좀 사람 돼서 왔어야 되는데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행동하는 거라든가 생각하는 걸 보면. 그래서, 아, 그거는 어머님, 물론 이제 그런 일반적인 환경에서 봤을 때 조금 사람의 환경이 달라지면 좀 변한다고 했겠지만, 근본적으로 원초적인 본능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사람도 기운이 한하고 조한 경우는요, 바뀌질 않아요. 변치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이 편인에서 오는 거니까, 편이니까 이 편협된 생각 그 자체가 변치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해도 잘 안 들어요. 이런 경우. 공부해라, 공부하라. 그거는 완전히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좋아할 때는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한마디라도 내가 조언을 해주고 혹은 타일러야 되냐면은 습한 기운이 왔을 때 그게 좀 먹혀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한난조습 중에서 자, 이제 편인이 한난조습에서 오늘 이 사주 특징은 조한 경우하고 또 더불어서 한한 경우야. 그러니까 전혀 변치 않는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자, 이걸 좀 이해를 하면은 어머님이 속도 좀 덜 상하고, 아, 그래서 우리 아들은 이렇게 뭔가 변치 않는구나, 이렇게 내가 알면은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 또 이렇게 한하고 좋아하면 좋아한 대로 다 자기가 살 길을 찾아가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저 한하고 조한, 특히 이제 편인이 발달된 경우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힘이 불끈 솟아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군대를 갔다 왔는데, 요즘은 뭐 군대 생활이 너무 편안하니까 군대 갔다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고 또 기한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뭐 군대라는 게 적응하고 뭐 할 시간도 없다는 거야. 너무 짧다 보니까. 사주가 아니라 신사년 무술월 경오일 무인시에 태어났는데 이 사주의 특징을 보면은 조한 경우가 굉장히 많죠. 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조고, 습한 경우는요, 조의 반대 개념이죠. 습한 경우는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조한 경우에 이제 한한 경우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하나죠. 물론 중간에 이제 난한 경우도 좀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네 개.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사주의 특징은 조한 게 특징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무술 자체가 요게 편인이거든요. 편인 자체가 조하다 보면은 이 편인이 조한 경우는 까칠하고 외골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이 편인이 조한 경우는 실질적으로 정신적인 편협, 외골수, 그러니까 설득이 안 돼요. 특징은 뭐냐? 변하지 않는다. 어떤 얘기라 교육을 받고 뭐 학교 다니고 어머님이 아버님이 아무리 무슨 얘기를 해도 그게 변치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깎아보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니, 누구누구 친구 누구 놀러 와서 하는 거 보면 얘가 얘기할 때 보면 애가 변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본인의 자식은 이 아들내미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특징은. 그게 장점이에요. 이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 나름대로. 이런 사주는요, 이 전공이라든가 이 교육 같은 것도 자, 남들이 못하는데 나만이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자격증을 일단은 획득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회생활하는 데는 문제가 많아. 이 조하다는 건 까칠하다는 건요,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는 거야. 그 사회생활하면서 이 사람하고 저 사람하고도 어울리고 모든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든 어울릴 수 있는 그게 습이거든요. 습이 있으면 그게 가능한데 이런 경우는 습이 있긴 한데 너무 조한 기운이 많다 보니까 이 습이 어떻게 다 증발됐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습이 좀 더 많아가지고 어느 정도 조화를 맞추면 상당히 좋은데 이게 조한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습한 기운이 이렇게 증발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게 운에서 습한 경우가 없는데 요게 지금 19대운인데 병신대운인데 요건 습한 거예요. 근데 이게 난조가 또 있죠. 태양이 또 있죠. 이렇게 이런 경우는 습한 기운이 다 증발된다는 거야. 그럼 이 사주의 특징은 자, 이제 한한 기운이 28세까지 오고요. 난한, 더운 기운이 난하고 이건 조한 경우죠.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가 지금 58세까지 오죠. 그러니까 인생에 지금 거의 중반 지날 때까지 이 사주에 부족한 기운을 습기운하고 가장 필요한 게 습기운하고 그 다음에 이 난한 기운이 좀 많아야 돼요. 약간. 그렇게 조화를 이루었을 때 아주 평범하고 일반적인 어떤 그런 성격이 표출되는데, 이런 경우는 지금 너무 조화다 보니까 그 명리에서 신살 중에서 현침살이라는 게 있어요. 현침살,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거 있죠. 갑오, 갑오, 을, 그러니까 묘, 신, 그런 글자 보면은 끝에가 뾰족뾰족하죠. 그런 경우와 요 조하고 비슷해요. 까칠하고, 그 다음에 장점은 뭐냐면 완벽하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변치 않으니까 뭐 자기가 한번 마음을 먹으면 절대 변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어떤 경우냐면 모습을 보더라도, 자, 초등학교 때 모습이 성인이 돼서 40대, 50세가 돼 몇십 년 만에 만나도 친구들이 다 얼굴을 알아볼 정도로 변치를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조한 데다가 특히 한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사주의 특징은 실질적으로 사람하고 어울려서 뭘 하고 그런 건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만 이런 경우는 나만이 할 수 있는 내 어떤 엔지니어적인 어떤 기술자, 이런 그런 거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가 사회생활을 해야지, 일반 행정직 같은 경우에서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많은 사람들하고 부대끼면서 어울려서 하는 일은 안 맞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특징이 지금 이 조한 것 때문에 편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의심이라는 거, 의심. 자기가 항상 불안해, 편인들은. 그러니까 불안하고 또 편협되어 있고. 그러니까 내가 항상 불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눈치를 잘 보게 돼. 그러니까 편인하면 눈치야. 눈치. 눈치 하나만큼은 확실하죠. 우리가 이제 옛날 동화에서 보면 콩지 팥쥐에서 콩지가 이제 편인. 그때 당시에는 이제, 지금 이제 그런 얘기를 잘 안 돼. 원래 편인을 우리가 옛날에는 저희들이 이제 역학을 배울 때만 해도 편인은 서모, 계모라고 그랬어요. 정인은 친모. 근데 편인이라는 게 이제 콩지 팥쥐에서 콩지 엄마가 보통 어떻게 돼요?
아주 안 좋은 역할을 했죠. 계모 역할을 한다는 자체가. 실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데 책에도 완전히 그렇게 일방적으로 써놨기 때문에 이 유치원하고 이제 어린이집에서 그 선생님 어느 분이 말씀하시는데 그게 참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은 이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머님이 이렇게 이 학교에 오는데 생모가 아니고 계모를 두고 있는 애들도 많은데 계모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거를 많이 써놨기 때문에 애들이 그 눈치채고 하는 애들은 굉장히 그걸 싫어한다는 거예요. 예. 물론 정인보다는 아무래도 편인이 불안해. 불안하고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자식을 키우는데도 생모인 경우라도요, 계모가 사주에 있으면 그게 뭔가 한쪽은 부족해요. 내가 낳아서 내가 생모인데 자식한테 내가 정인처럼 못하는 이유가 몸이 아파서 제대로 못할 경우도 있고, 가정 환경에서 내가 직장을 가져야 되니까 또 자식한테 내가 어머니다운 어떤 모성애를 발휘 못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편인을 좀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옛날엔 단순하게 내가 낳지 않은 엄마, 이걸 우리가 편모라고 했죠. 편모. 서모라고 하고 편모. 그 다음, 이제 그렇게 이제 계모라고 했는데 이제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러니까 편인은 어쨌든 간에 기울어진 상태. 그러니까 본인이 안정감이 없다 보니까 의심하고 불안하고 편협된 생각을 갖는다는 거야. 편인 자체가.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조하다는 경우는 까칠하고 외골수야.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 설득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를 뭐 해라, 뭘 해라 해라 계속 얘기를 해도 엄마 말 듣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특히 이제 편인의 특징을 쉽게 설명드리면 한쪽 귀를 이렇게 막고 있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 정인은 양쪽 귀가 다 열려 있는데 편인은 한쪽 귀를 막고 한쪽 귀만 열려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해도 말을 반만 듣는 거죠. 그리고 다 한쪽 귀를 막고 있으니까 제대로 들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왜곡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편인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편인이 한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거야. 일단 받아들여서 어느 기점까지 자기가 그거를 이해하고 어느 정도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으면요, 어떤 기점이 지나면은 이런 난한 경우보다 훨씬 더 어떤 수용을 많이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한한 경우는 대체적으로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급하잖아요. 딱 해봐서 얼마 해봐서 안 되면 포기해버리잖아. 그러니까 자식 교육도 이걸 꾸준하게 이렇게 한한 경우는요, 꾸준하게 교육을 시켜야 돼.
한하다는 경우는 뭐냐면 금수죠. 금수. 가을, 겨울 기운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 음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처음에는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은데 한번 머릿속에 들어가면 기억이 오래 남는다는 거야. 근데 난하고 조한 경우는 빨리 받아들이는데 기억에서는 오래 기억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한 경우 특징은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어느 시점을 지나면 어떻게 돼? 기억력이 오래 가고, 자, 그동안 표출되지 않았던, 즉 내가 늦게 받아들였던 그런 단점을 완전히 극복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쌓이다 보면은 훨씬 더 다른 난하고 조한 학생보다는 많이 빨리 받아들이고, 오히려 좀 과장돼서 표현하면 120% 자, 선생님이 강의하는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은 다 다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어떤 통일돼서 뭘 요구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을, 우리가 지금 보통 이렇게 집단적으로 교육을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안 맞는다, 잘. 외국처럼 10명이고 15명이 있는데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만나서 이렇게 얘기해 보면서, 아, 얘가 뭔가 받아들이는 게 좀 늦구나 하나 알면은, 그런 경우는 말도 천천히 차분차분 얘기를 해서 꾸준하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왜냐하면 본인이 받아들이는 게 늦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본인이 굉장히 초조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너 일어나서 얘기해봐, 이렇게 발표해봐, 이런 식으로 자꾸 어떻게 돼? 그렇게 해버리면 애가 자, 위축이 되고 본인이 열등감을 갖다 보니까 자신감을 잃어요. 그래서 학교 가기 싫다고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한 경우는 좀 기다려야 돼. 참고 기다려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한한 경우는 수용이 오래 걸린다는 거야. 그리고 또 자기 우지로 생각하고 자기 우지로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난한 경우는 뭐 온도가 높다 보니까 내가 빨리빨리 잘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수용을 잘해. 근데 이게 너무 수용을 잘 하다 보니까 이 포인트가 빗나갈 수도 있어요. 난한 경우는. 그러니까 초점이 좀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 이 조한 경우도 마찬가지야. 이 조한 경우는 완전히 말라 있기 때문에, 자, 습기가 없다는 거는, 자, 전혀 어떻게 돼? 우리가 융통성이 없다는 거야. 융통성이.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 꽂혀버리면 바뀌질 않는 거야. 그 대표적인 게 보통 우리가 왕고집이라고 그러죠. 똥꼬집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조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첫인상도 절대 살이 안 쪄요. 첫인상도 보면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생활하기 힘든 게 이렇게 잘 어울리질 못하는 거야. 그 대신 이제 습한 경우는 어울리는 거, 섞이는 걸 잘하기 때문에 뭐든지 수용을 하는데 너무 많은 사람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이 생각이 왜곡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장단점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한난조습이 어느 정도 잘 섞이는지 그거에 따라서 조금 작용도 다르게 나타나니까 이렇게 딱 집어서 수치로 이렇게 나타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8글자분이 안 되니까 그 8글자가 뭐 한 5대 3이라든지 4대 4 같은 경우는 좋겠죠. 그건 5대 3 정도가 돼도 그 정도면 어느 정도 완만하게 본인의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섞임이 중요한 거, 섞임은 습이고, 섞임은 그 다음에 까칠한 거, 조는 섞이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남들하고 어울릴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아집이 많이 생기겠죠. 자기 또 고집이 생기고. 그 다음에 난하고 한한 경우는 뭐냐면, 난한 경우는 이게 이 시간 개념으로 봤을 때 빠르다는 거야. 빨리. 빨라진다는 거야. 빨라. 뭐든지 받아들이는 것도 빠르고, 그 다음에 기억에서 멀어져 가는 것도 빠르고. 그 한은 받아들이는 게 늦는데 일단 받아들여 놓으면은 오래 간다. 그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이렇게 보시고 그걸 이렇게 분석을 어느 정도 하시면은 이 자체가 오행이라든가 십성보다 더 밑에 있는 기초적인 단계에 깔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만 잘 하시면요. 그 다음에 오행하고 십성을 이해하는 건 또 생각보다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편인이라는 거는 내가 받아들이는 것 중에서 받아들이는 수용성에서 정인과 편이 있는데 오늘 공부하는 건 이제 편인이에요. 그러니까 일부분을 이렇게 받아들여서 이 보편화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편인이 발달된 사람들은요, 뭔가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다 받아들이질 않아요. 공부를 해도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해요. 다른 건 안 해. 그러니까 음식을 먹어도 편식할 가능성이 있죠. 골고루 먹는 게 정인이라고 그러면, 자, 이 편인은 부분적으로 수용하는 거다 보니까 내가 일부분만 수용을 해서 그거 일반화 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오류가 생길 수가 있고 왜곡이 될 수가 있죠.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야. 또 장점은 뭐냐면 어느 물체라든가 어느 일의 한 부분만 딱 보고 나서 전체를 유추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유추 능력이 또 뛰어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런 건 장점이죠. 다 안 봐도, 예를 들어서 책이 한 권 있는데 책을 다 읽지 않아도 내가 필요한 부분을 몇 군데 딱 읽어보고 책 전체를 내가 나름대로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게 또 편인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주 역학에서는요, 뭐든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없는 경우는 없어요. 단점만 있고 장점이 없는 경우도 없고. 그러니까 이 철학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모든 학문의 기본이라고 그러잖아요. 즉, 그 중에서 오늘 공부하는 이 한난조습은 오행이라든가 십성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만 더, 제가 지금 몇 시간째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완전히 이렇게 몸에 이렇게 배어야 돼요. 체화돼야지 사주 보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정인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이 바를 정자가 붙어 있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 균형이 맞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완만하다는 거예요. 예, 보통적이고 일반화되어 있는 거예요. 이 편자가 붙으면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많아요. 특별한 경우. 그래서 편인 학문으로 치면은 역학이라든가 뭐 심리학, 종교학 이런 쪽이에요. 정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거, 국문학, 무슨 뭐 행정학, 일반 뭐 가정에 관계되는 거, 이런 경우는 누구나 다 평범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일반적인 건. 그게 정인이에요. 그 정인은 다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편인은 부분적으로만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내가 수용력은 다 똑같은데 편인이냐 정인이냐에 따라서 다르고, 자, 또 오늘 공부하는 거는 편인 중에서도 이 사주의 특징이 조한 경우는 까칠하다. 그 다음에 우리 어떻게 보면 꼴통 좀 이렇게 하면 비아냥거리는 말이니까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게 한쪽으로 편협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뀌질 않는다는, 변치 않는다는 거야. 조한 경우는. 왜? 다 말려버렸으니까, 습기가 없으니까 융통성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남녀로 보면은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융통성이 있다는 거야. 그 유연성이 있고, 남자는 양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불기운이 가능하다 보니까 습한 기운이 많이 아무래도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남자들은 대개 경직되어 있는 게요. 특히 이제 나이를 먹다 보면 이 여성분들은요, 나이가 먹어도 굉장히 유연해요. 모든 환경에 적응을 잘 하시는 거예요. 그 남자들은 60만 넘어도요, 굉장히 외골수에다가 그 쓸데없는 자존심 자꾸 따지고, 그 다음에 적응을 못해. 그래서 이게 이 불과 물의 차이라고 또 생각하시면 돼. 물이라는 게 유연하게 흐르잖아요. 불은 어떻게 해야 돼요? 확산은 되는데 무진장 확산되면서 제어가 안 된다는 거야. 수가 없으면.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편인에 대해서, 편인 중에서도 한난조습에서 조하고 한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날씨가 엄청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